네, 이준석이도 이재명 대통령 재판 재개하라 라고 숟가락을 얹었습니다. 예, 재판에 대한 헌법소원을 통과시켜 줄 테니까 재판 재개하라. 이제 국민의힘, 한동훈, 이준석, 예, 민주당 범여권을 제외한 나머지가 재판 재개라는 공동전선을 형성하겠다. 지금 이런 속셈이 뻔히 보이죠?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요? 엊그저께 대장동, 예, 법정 구속을 전부 다 시켰죠. 어, 그 재판부가 조만간 백현동 판결도 냅니다. 어, 위례 신도시 판결도 냅니다. 성남 에프씨 판결도 나옵니다. 그리고 어, 다른 재판부에서 지금 또 맡고 있는, 예, 정진상 비서실장과 어, 이재명 대통령 재판 별도입니다. 어, 그것도 또 조만간, 예, 선고가 이어집니다. 계속, 예, 대북 송금 사건도 선고가 계속 이어집니다. 계속 재판 재개 문제가 어, 이 정권 내내 핵폭탄이 됩니다. 이병철 변호사가 얘기하는 것처럼, 네, 초동에 이 불씨를 뽑아내야 됩니다. 재판중지법 언제든지 통과시킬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. 이병철 티비와 함께하면 공화국이 지켜집니다. 카카오뱅크 삼삼삼삼 삼삼 오사육 일칠팔공 감사합니다.